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매월 20일은 에스와티니 기도데이.
헬로
아프리카 Hello
에스와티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기도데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케냐에서 열린 아프리카 선교사 대회를 다녀왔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서 아프리카 대륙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여러 선배 선교사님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선배 선교사님들의 사역의 이야기와 또 삶의 이야기를 들으며 많은 은혜와 그리고 도전을 받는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한 선배 선교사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시며 기도를 요청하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정부 사정이 어려워 학교에서 급식이 중단되었고 집에서도 식사를 잘하지 못해 아이들이 굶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들 숫자가 많아 선뜻 시작하기가 어렵다. 함께 기도해달라 부탁하셨습니다. 그 함께 아이들을 위해서 울어주고 그 아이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저희들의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그 진심 어린 눈물의 기도를 들으며 더 사랑하자고 다짐해 보았습니다.
선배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그 중에는 젊은 시절 선교사를 생각해보지 못했다, 아프리카는 더더군다나 생각해보지 못했다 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들을 통하여서 이 땅 아프리카에 사랑과 복음을 전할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선교사 그 사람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그 선교사들을 이끌었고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이뤄가셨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했던 그분들을 통해서 아프리카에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우리에게 어떤 계획이 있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선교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케냐에서 남아공 요하네스버그 공항으로 들어왔는데 에스와티니 한인회의 공지가 떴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아프리카 대륙 전체가 범죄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즌이니 안전에 유의하라는 공지가 있었습니다.
공지 내용을 살짝 말씀드리자면 11월부터 1월 말까지 아프리카 대륙 전체가 성탄절과 새해 행사로 많이 바빠지고 범죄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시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최근 마사파 만지니 지역, 저희 집 근처인데요. 그곳에서 방화가 일어나고 차량 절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이런 사건들이 폭동으로 번졌었기에 문단속을 더 철저히 하고 공공장소에서는 현금 노출을 피하고 더욱더 주의하라는 안전공지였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요하네스버그에서 이곳 에스와티니로 돌아오려고 보니 시내에 시위가 예정되어 있으니 조심하라는 공지가 또 올라왔습니다. 학교들도 임시 휴교를 예고한 상태였습니다. 한인회장님을 통해 저희가 남아공에 하루 더 있다가 돌아오는 것이 좋겠다는 그 조언을 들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요하네스버그에서 하루 더 머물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무력 충돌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저희가 에스와티니로 돌아오는 길에 있던 상점들이 시위 여파로 문을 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선교지인 에스와티니는 그래도 치안이 그나마 좋다고 하는 곳인데도 이렇게 좀 불안정해졌는데 저희가 케냐에서 만난 다른 선교사님들은 안전할지 조금 염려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치안이 불안정해지고 강력범죄가 많이 발생하는 이 기간에 하나님의 선교를 열심히 감당하고 있는 아프리카 대륙 선교사님들의 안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각해보면 매일매일이 감사의 일들로 가득한데 저희들이 여러분에게 나눴던 기도 제목은 저희가 무엇이 부족하다, 무엇이 필요하다는 기도 제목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앞으로는 감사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감사한 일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가장 먼저는 저희들이 가장 걱정했던 먹을 것, 한국식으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저희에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저희를 도와주시는 한국분들 또 현지인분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의 기도 제목을 듣고 늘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코로나를 겪었었잖아요. 많이 걱정했었는데 후유증 없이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께 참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지금까지 안전사고 없이 잘 건강히 무사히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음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감사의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요. 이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선교사가 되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의 삶에도 감사와 평안이 늘 가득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곧 강림절이 다가오는데요.
특별히 이번 강림절에는 저희가 영어로 설교를 준비해보고자 합니다. 아직 부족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을 담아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 땅에 소망과 사랑과 평화 그리고 기쁨, 이 모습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는 아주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월 20일 에스와티니 기도데이. 오늘은 케냐 선교사 대회 때 찬양팀으로 섬기며 특별히 은혜 받았던 찬양을 함께 나누며 마치고자 합니다. 찬양을 들으실 때 나오는 기도 제목을 보시고 함께 마음을 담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선배 선교사님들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선교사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두 번째, 감사의 기도가 늘 넘치는 선교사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프리카 대륙 전체에서 사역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이 모두 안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매월 20일은 에스와티니 기도데이. 헬로
아프리카 Hello 에스와티니.
에스와티니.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기, 난 그렇게 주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선교사 대회를 준비한 첫 번째
매일매일이 감사의
그런데 저희가
사건들이 말이 일어나
원하네.
순종하는 하나님의 선교사 될 수 있도록.